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칠에서 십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쉬운 성경으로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열 사람이 다 깨끗하게 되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사람이 없단 말이냐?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아멘. 오늘 본문에 나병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이것에 대해 대부분 생소할 수도 있습니다. 옛날 개역 성경에는 문둥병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요즘에는 한센병이라고 그렇게 부르도록 권고한다고 합니다. 이 병의 증상은 주로 살이 괴사가 일어나서 점점 썩어가고 그리고 그 살이 축 처지게 되는 그러한 병이라고 합니다. 얼굴도 축 처지고 팔과 다리도 살이 축 처지고 그래서 너무나 흉측하게 변하는 그러한 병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접촉을 하게 된다면은 감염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병에 걸린 사람들을 그렇게 두려워하고 혐오하게 됩니다. 그래서 욕 중에도 문둥이라는 그러한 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러한 환자만큼 그렇게 끔찍하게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혐오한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요즘 약이 많이 좋아져서 치료제를 한번 접종을 하면은 접촉을 해도 감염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은 그 이미 망가진 몰골은 다시 회복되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병이 나아도 집단으로 그렇게 모여 살게 되어 있습니다. 이 한국에도 집단으로 모여 사는 곳이 있기는 있는데 소록도라고 그곳에 많이 모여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어느 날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중에 이 나병 환자들 이 무리를 만나게 되셨습니다. 그것도 한둘도 아니고 여러 명이 모인 곳을 지나치게 되셨습니다. 아마 그 나병 환자들이 거기 모이게 된 것은 자기가 살던 곳에서 쫓겨나서 그렇게 되었을 것입니다.
민수기 오 장 이에서 삼 절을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에 거하느니라 하시매. 이렇게 율법으로 인해서 그들은 그곳에서 나가야 되는 그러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율법에는 그들의 이 병은 부정하게 취급을 받아서 자기 사는 곳에서 쫓겨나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정한 존재들은 허가를 받기 전까지는 절대로 상종을 하면 안 되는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께서 지나가자 멀리서 예수님을 부릅니다. 오늘 본문 위로 십에서 십삼 절을 보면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이렇게 그들은 멀리 서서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라고 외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어찌 대하셨습니까? 먼저 이전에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이전에는 어떻게 대하셨는지 먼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에서 삼 절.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어떻게 대하셨습니까? 손을 내밀어서 그 나병 환자를 만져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즉시 그 나병이 깨끗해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나병 환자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멀리 서서 다가가지 않으셨고 그냥 제사장에게 가라 이 말씀만 하셨습니다. 어째서 그들을 그렇게 대하셨을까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먼저 생각을 해봐야 할 것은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대하던 그 태도부터 생각을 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는 우선 선생님이라고 그 호칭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멀리 서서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도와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런데 이 마태복음에 나온 나병 환자는 직접 예수님께 찾아와 엎드려서 절하면서 선생님이라고 했습니까?
주님이라고 했습니다. 주님이라는 존칭을 그렇게 쓰면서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이 선생님이라는 이 호칭은 에피스타테스라는 그런 헬라어 말입니다. 그 말은 지휘관이나 두목, 그리고 공적인 감독, 뭐 공사장 감독, 그리고 이 무리의 지도자, 즉 리더를 부를 때 주로 그렇게 쓴다고 합니다. 물론 주인에 대해서도 그렇게 쓰게 됩니다. 즉 사람의 신분을 그렇게 높여서 부르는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의 이 나병 환자의 주님은 바로 큐리오스라는 말입니다. 역시 주인을 말합니다. 그러나 헬라 시대부터는 이 칭호를 왕이나 통치자, 권세자, 그리고 신에게 사용이 되기 시작했고 자기에게 권세를 가진 그러한 존재에게 주로 쓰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뜻하는 말 여호와라는 그 단어에 여호와라고 하지 않고 큐리오스라고 바꿔서 부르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어로는 아도나이라고 여호와 대신 그렇게 발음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그렇게 발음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라고 해야 되지만 히브리 성경에 나오는 구약은 아도나이라고 하고 헬라어로 되어 있는 그 성경에는 큐리오스라고 바꿔서 그렇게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즉 주님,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러한 의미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서 신적인 권능을 가지신 그러한 분으로서 자기 자신을 정결하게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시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사람의 이 태도는 어떤 태도입니까? 어떤 태도로 예수님을 대하는 그런 모습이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은 신적인 존재였습니다. 주님이었습니다. 자기에게 권세를 가지신 분이셨습니다. 자기를 낳을 권한을 가지고 계셨고 자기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시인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낫게 해달라는 것, 불쌍히 여겨달라는 것, 그거랑 깨끗게 해달라는 것은 좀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깨끗게는 자기를 정결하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병이 나아도 깨끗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부정한 경우. 오직 하나님만이 자기의 이 부정한 것을 정하다고 그렇게 판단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께서는 주님으로서 그를 그대로 만져주신 것입니다. 그 나병 환자는 함부로 만져서는 안 되는 존재입니다. 만지면 부정해집니다. 똑같이. 그런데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 부정한 존재에게 기꺼이 손을 대시고 고쳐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열 명의 나병 환자는 그보다 좀 덜한 존재로 예수님을 상대했습니다. 아마 뭔가 좀 능력이 있어 보이는 랍비 정도? 랍비, 뭐 선생님이라든지 그런 지도자 정도로 봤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그들은 예수님을 멀리서 부르게 되었습니다. 좀 태도가 물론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다지 그렇게 주님만큼은 적극적이지 않는 그런 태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멀리서 그렇게 그들에게 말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칠 장 그 위에 십사 절을 보면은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이렇게 바로 다가가 손을 대시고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제사장에게 보이라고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말을 듣고 가는 도중에 낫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물론 예수님을 향한 태도도 있겠지만은 아까, 아까 말했듯이 예수님을 향한 태도도 있겠지만은 예수님께서 대부분 기적을 그렇게 베푸실 때는 너의 믿음이 너를 낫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의 행동을 최종으로 보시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그들이 선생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것으로는 믿음의 증거가 좀 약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예수님께서 시키는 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 그것을 두고 보셨던 것입니다. 만약에 그들이 만약에 그냥 머뭇거리면서 혹여나 가지 않았더라면은 아마 낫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대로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직접 그들이 그 말을 듣고 행한 그 믿음의 행위를 통해서 낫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데 왜 제사장에게 그렇게 가서 보이라고 한 것입니까? 이 예수님께서는 아까 그 마태복음의 나병 환자를, 나병 환자를 그렇게 고치시고도 제사장에게 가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사 절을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이 나병이라는 것이 정말로 부정한 병이기 때문에 레위기 십사 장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레위기 십사 장 이 절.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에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그리고 그 밑에 십 절을 보면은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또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을 섞은 소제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바로 율법에 나병이 나았다면은 반드시 제사장에게 가서 인정을 받아야 그것이 나았다고 취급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칠 일을 두고 보게 됩니다. 격리를 해서 두고 보게 됩니다. 진짜로 나았는지. 그리고 칠 일 이후에 팔 일째 되는 날에 정말로 나은 것 같아. 최종으로 승인이 되면은 이제 정결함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려야 비로소 그 인생이 나병이 나았다고 깨끗이 되었다고 그렇게 그 인생을 자유롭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이라면은 반드시 이 율법대로 나병이 고쳐진 것을 제사장에게 인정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약 칠 일간 두고 보고 팔 일에 하나님께 정결의식을 그렇게 행하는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나병 환자를 고쳐주시고 그 다음 제사장에게 가서 검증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열 명의 나병 환자는 그렇게 그 믿음의 행동을 통해서 가는 도중에 낫게 되었고, 그리고 제사장을 향해서 열심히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 낫게 되었는데 제사장에게 가지 않고 가다가 예수님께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먼저 감사하고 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오에서 십육 절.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바로 한 사람, 단 한 명이 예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나병 환자 속에 사마리아 사람이 섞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큰 소리로 동네가 떠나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서 감사를 표현을 했습니다. 이 상황이 어디선가 좀 비슷합니다. 아까 그 마태복음에 나온 그 나병 환자, 자기를 깨끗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다가와서 엎드려 절을 하면서 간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그 행동과 비슷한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나병 환자가 낫게 되니까 와서 엎드려서 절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예수님께 감사함을 표현을 했습니다. 바로 이 행동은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큐리우스이십니다. 그렇게 큐리우스로 예를 다하는 그러한 행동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나병 환자였던 그 사마리아 사람에게 같이 간 친구들을 묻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칠에서 십팔 절을 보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바로 같이 가던 친구들은 어째서 같이 나왔는데 왜 너만 왔냐? 네 친구들은 도대체 어디 갔냐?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아마 분명히 이 사마리아 나병 환자가 돌아오기 전에 분명히 친구에게 이런 말을, 이 말 저 말을 했을 것입니다. 이야, 이것 봐. 몸이 정말로 깨끗해졌네? 야, 이런 부정함을 깨끗게 하시는 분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가 틀림없어. 그런데 같이 오지 않은 것 보니 아마 그것에 동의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어쩌면은 이제 깨끗하게 되고 그러고 나니 너는 사마리아 사람인데 우리가 너랑 어울리면 안 돼. 우린 유대인이야. 그래서, 그래서 빨리 하루라도 제사장에게 자기를 보이기 위해서 그냥 갔던 것 같습니다. 먼저 자기 자신이 깨끗함을 인정받아야 되는 것이, 그것이 우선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찌하겠습니까? 어서 빨리 내가 제사장에게 빨리 가서 인정받고자 먼저 제사장에게 가는 그 발걸음이 여러분도 생각해보면 급하지 않겠습니까? 아니면은 이 사마리아인과 함께 예수님을 찾아오는 것이 더 먼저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더 곰곰이 생각을 해봅시다. 이 사마리아 사람이 과연 제사장에게 가서 뭐 깨끗하다고 그렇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겠습니까? 이 사마리아 사람은 사실 유대인 제사장에게 가도 별 취급을 못 받습니다. 그는 사마리아 이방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정결 제사를 드린다고 해도 정결해지지 않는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그 자체가 부정한데 어떻게 이 병이 나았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정결하다고 인정해 줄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람은 제사장에게 가서 나병이 나았다고 인정받을 자격이 없는 존재였습니다. 나으나 안 나으나 역시 똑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뭐하러 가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하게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 있는데, 방금 읽은 십팔 절을 한번 다시 보면 거기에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바로 예수님께 돌아온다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오는 것, 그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즉 이 사마리아 사람은 하나님께 정결의식을 그렇게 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원래는 이 사람은 정결의식을 하나님께 드릴 자격이 없는 그러한 처지였지만 그는 하나님께서 보낸 그 어린 양 예수님께 엎드려 절을 하면서 진정으로 진정한 정결의식을 하여서 완전히 완전히 부정한 것이 깨끗하게 된 것입니다. 그럼 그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구 절을 보면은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비록 믿음의 행동으로 몸은 깨끗하게 되었을지는 모르지만 진정한 깨끗함으로 그렇게 씻음 바 된 존재는 바로 이 사마리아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아홉 명의 나음을 받은 그러한 자가 아무리 정결의식을 하나님께 온전한 양을 드려서 제사를 올려드렸다고 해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으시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 그들에게 얼굴을 돌리셨습니다. 아무리 율법을 지킨다고 해도 아무 소용이 없고 단지 자기들 만족을 채웠을 뿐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보내신 어린 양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의 고백만이 그것이 진정으로 깨끗게 하는 능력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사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믿음의 발걸음으로 하나님께 진정으로 정하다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길은 예수님을 향한 길밖에 없습니다. 다른 길은 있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그 믿음으로 그렇게 인생을 살면서 예수님을 향해서 점점 다가갈 때, 그때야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와 그리고 정성이 정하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은 좋은 선생님이라고 그렇게 하고, 예수님은 좋은 지도자라고 그렇게 하고, 예수님은 좋은 가르침과 교훈을 주신 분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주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 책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거에 대해서 많이 받아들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좋게 생각은 하되 세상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것이 우리 믿는 사람은 거기에 더 추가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그분 자체를 주님으로, 자신의 왕으로 엎드려 시인하는 그 믿음이라는 것이 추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그분 앞에 내려놓고 주님으로서 순종하는 모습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자신은 지금 어찌 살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예수님을 나의 왕, 나의 주님으로 대하면서 그렇게 다가가서 그 이름의 권세 앞에 엎드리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개념조차 무엇인지 모르고 혹시 이 설교를 듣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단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것만 알고 그 지위만 지식적으로 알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러고 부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을 해봅시다. 이것은 마치 나와 상관없는 옆나라 대통령 대하듯 그렇게 멀리 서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는 것이 됩니다. 그렇다면 그 이름이 나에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내 주님이 아닌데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대하며 섬기면서 그러면서 나의 주님, 나의 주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부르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 가까이 가십시오. 가서 자신을 봐달라고, 더러워진 것들 깨끗이 씻겨달라고, 고쳐달라고 그렇게 다가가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을 거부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께서 어떤 모습일지라도 예수님께서는 다가온 여러분을 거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주님으로서 그렇게 대하면서, 주님으로 대하면서 그렇게 예수님께 다가가고 또 다가간다면은 우리를 만져주시고 고쳐주시게 됩니다. 주님으로서, 여러분의 주님으로서 여러분에 대한 책임을 다하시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라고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 삶 가운데 드러나도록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대신 여러분의 인생에 어찌하지 못하는 모든 여러 가지 고질적인 문제들을 주님께서 여러분의 주님으로서 고쳐주실 것입니다. 치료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하는 모든 믿음과 순종과 복종의 행실 하나하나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서 여러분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복과 은혜가 충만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주님의 이름으로 대하고 있는지 아버지 하나님 고민하기 원합니다. 되돌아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아버지 용서해 주시옵소서. 내가 명목상 주님으로만 여기며 예수님의 이름을 혹시 부르고 살지는 않았는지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만약에 그렇다면 내가 주님 주님이라고 해봐야 나와 주님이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주님이 나에게 주님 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자기 삶을 행동하기 원합니다. 엎드려 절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복종하고 자기를 낮추어서 그렇게 섬길 수 있는 존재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이 죄된 모습 모두 닦아주시고 우리의 부정한 모든 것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점점 예수님과 가까이 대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어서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주님이라고 시인하며 그대로 예수님의 뜻대로 따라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